트리니티 포스가 뭐지? 트리니티 포스가 뭐예요?
ああ。
うん。最後は予想外の決 着だったな。
그러게 힘들게 잡아놨더니 고대종이 한 방에 그냥 먹어서 끝나네요.
え、ええ。
왜죠? 내가 힘들게 다 잡아놨더니 고대종이 자기가 가져갔어요.
さすがに複雑ですね。
아, 젤다의 전설에서 우려먹는 아이템이에요?
そ、それよりアドル、 すぐ に船長のところへ参りましょう。
그렇구나. 젤다의 전설도 해보고 싶은데.
お、そうだ。急ごうぜ。
젤다의 전설도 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걸, 그걸 사야 되잖아. 닌텐도로 사야 되잖아. 막타. <laughs> 그러니까 막타 처먹고 갔네. 아, 여기서 바로 이동할 수 있죠? 어. 어, 이거 뭐야? 응? 아, 우리 여자애 구해서 갑시다. 아, 아니구나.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착각했다.
美味しそうな果実だな。
어디, 어디, 어디서 나까지 쓰잖아, 어디. 아, 맞았다. 그 와중에.
美味しそうな果実だな。
아, 이쪽이 아니네. 잘못 왔네?
何かある。
여기 있던 애들 없어졌네요. 이뻐요? 뭐가 이뻐요? 뭐가 이쁘다는 거지? 이쁘다니 무슨 소리지?
お前たち。
뭐가 이쁘다는 거죠?
アドル、その様子だと決着ついたようだな。
아, 얘 죽습니까? 아니, 지혈이라도 해. 물론 대동맥이 끊어졌으면 그럴 수 있겠지만, 얘들아, 그동안에 마을에 가서 그 의사라도 데려오겠다, 임마.
船 長殿の容 体。
저러는 동안 의사 바로 데려오겠다. 뭐한 짓입니까, 얘들?
ナナシの言う通り、すみません。
아니에요.
そ、そんな、なんとかならないのですか。
칠드 아니고 필드죠?
ラクシャさん、申し訳ない。皆さんも 無事せ。
물약 하나 주면 안 돼요, 얘?
そ、そんなこと。
船長殿が互いに娘の待つ家に帰るって約束。サハドさん、すみません。
안 돼요, 오타 안 돼. 고쳐봐요. <laughs> 저렇게 죽는 거예요, 진짜 쟤? 아니지? 아니라고 말해봐. 빨리.
アドル、すまん が頼みがある。
이게 죽는 거예요? 레알이니? 어, 사망 플래그 그만 세워라.
皆さんを無事に生還できるよ、アドル。
아니, 저기요. 아니, 아재!
君なら。
그렇게 허무하게 가기 있기 없기.
はい、必ず。
죽을 운명입니까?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ありがとう。
これで、た。
아저씨! 아저씨 무슨 배를 이동을 못 시켜요. 저기 나중에 구조대가 와도 배를 이동을 못 시키... 저기요! <laughs> 아재요! 아니 이 아재가? 아까 아까 가슴에 상처가 나도 가만... 어? 방금 선이 줄이 있었... 줄이 있는데요? 아, 비, 비였습니까? <laughs> 줄이 아니고 비군요. 아즈메요는 뭐죠? 줄인 줄 알았어요.
バルバロス船長！
죽은 사람 편히 보내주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 게 어딨어. 아니 무슨 이렇게 금방 가십니까? 다음 대타가 나타나면 그 옆에 앞에 있는 사람은 죽는군요. 표류자들은 바르바로스의 시선을 정중하게 장사 지냈다. 저 딸내미가 배를 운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운전하는 사람이 나타나니까 쟤도, 제가 죽는군요. 한 명씩 이렇게 교체가 되네요. 믿음직하고 존경스럽던 선장에게 울며 작별을 고하는 표류촌 사람들. 무명 사건은 해결되었으나 바다에서도 거, 바다에도 거대한 고대종이 도사리고 있어 배를 이용한 탈출은 절망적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그리고 퓨르촌 역시 여전히 고대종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어 언제 습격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모두 바르바로스의 죽음을 애도하며 오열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공수래 공수겁니까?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내는 경우 아닙니까 이거는? 얼, 앵무새도, 앵무새도 무경을 하는군요. 고대종에게 먹이를 주고 배 타고 가면 안 되냐고요? 고대종 크기를 봐요. 시체 하나로 만족하지 못할 크기잖아요. 봐봐. 어, 이게 제 이 부였군요. 이 부가 이렇게 길어요. 이 부가 이렇게 깁니다. 몇 부까지 있습니까? 이거 한 오 부? 예로부터 저희에게 영광을 내리시는 위대한 태초의 거목이여. 역대의 왕, 무녀들의 영, 영령들께서도 굽어 살피소서. 또 다나 이야기네요. 음, 두어 명 더 주고. 다나 이클루시아, 이자를 새로운 거목의 무녀로 선정한다. 삼가 받들겠습니다. 음, 이것으로 새로운 거목의 무녀가 탄생하였노라. 바라건대 젊은 무녀 다나에게 훌륭한 이력의 인도를 내려주시길. 육 부까지 있어요? 어쩐지 감개무량하네요. 예, 설마 저 문제야 다나죠? 가 무녀로 꼽히다니. 여러분 정숙하도록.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마지막은 역시 올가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 사건 이후 여러 번 보아왔던 다나의 한결같은 성격과 대담한 행동력. 도무지 이지적이라고 할 수 없었기에 나로서는 하나같이 이해하기 힘들었었지. 하지만 그 점에 기대하고 싶어지는 이치를 넘어선 감정이 인간에게는 있는 모양이군. 나는 결코 인정하지 않겠지만. 말은 그렇게 하면서 다나씨를 늘 돕는 분은 누구셨죠?
그 녀석이 앞뒤 가리지 않는 행동 때문에 주위에 피해를 끼치는 일이 많으니까. 걱정하고 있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좋을 텐데. 그러고 보니 올가 씨는 내일 식수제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식수제는 거목의 무녀가 된 다나의 영광스러운 첫 무대. 오랜 세월 함께 수행해온 돌려, 수행한 동료로서 지켜볼 정도의 도량은 있어. 그러네요. 뭐라고요? 사겨? 투디랑 사겨요. 반대하지 않겠습니다. 투디랑 사귀시겠다는데 내가 반대해서 뭐해. 어, 뭐야? 갑자기 칼라가, 칼라가 등장했어. 뭐지? 어? 뭐야? 어, 갑자기 스토리에서 갑자기 그래픽이 됐어요. 어, 뭐야? 거목의 사원?
以上が本日のご予定となります。
응?
巫女様、連日の式典続きでさすがにお疲れではありませんか？
네, 안 돼요. <laughs> 아, 사귀라니까? 사겨, 사겨. 어머, 옷이 너무 야해요. <laughs> 옷이 너무 야해요. 그림이 흑백일 때도 옷이 야한지 몰랐는데.
ええ、少し。まもなく植樹祭 を行う大峡谷へ出発いたしますが、
얘들 옷이 다 야하군요. 굳이 무녀들을 이렇게 다 벗겨놓을 이유가 있습니까, 이거?
まだ少しだけ時間がございます。今のうちに休まれてはいかがでしょう。 ええ、そうですね。
한심하다는 눈으로. 아니, 뭐 한심하다는 눈이야.
いろいろとあり がとうございま す。
어, 뭐 너님이 그렇다는데 내가 뭐 뭐라 하겠습니까? 그런 사랑도 있는 법이지요.
あなた も休んでください。一旦下がってもらって結構ですよ。
너무 야해.
かしこまりました。も し準備がよろしいようでしたら、後ほど私に声をおかけください。
이스 게임이 이러지 않았었는데.
わかりまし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 스토리에 대한 너무 과한, 과한 얘기는 해주지 말아주세요.
さてと、堅苦しいのが続いて疲れた
제가 플레이하면서 알아갈게요. <laughs> 죄송하지만.
な。ちょっと周りを散歩でもしよっか。
음. 오케이. 내가 이제 다나를 플레이하게 되는군요. 오. 우와. 얘 뭘 할 수 있나? 어? 어? 얘 두 번 점프돼요. 우와, 뭐야? 두 번 점프됩니다. 이건 뭐지? 스킬 좀 읽어볼까요, 우리? 음. 디렉터의 취향이에요. 오, 오. 되게 이쁘게 나와있다, 이거. 다나가 주인공, 진주인공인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엘리멘탈 슛! 음, 그래요. 마법사네요, 일종의. 음. 뭐 해야 되지? 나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구경하면 돼? 옷? 됐어. 안녕? 저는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모쪼록 떠나실 때까지 편안히 계십시오. 음, 안 돼요. 무녀님을 보좌하는 시녀직을 맡고 있으니까요. 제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귀여운 후배였는데 어찌 복잡한 기분이네. 그러게요. 어, 두, 두 번 점프가 돼요. 뭐야, 수녀와 얘기한다. 왕궁의 사자와 대화한다? 얘 대화하기 싫어. 일로 가면 되니? 이쪽이 길이니? 머리가 너무 귀여운데요? 머리가 너무 귀여워요.
이쪽으로 가면 되니? 예, 예, 다나가 이 게임에 뭔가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기 뭐가 있지? 뭐가 있어 여기. 이건 뭐야? 여기는 제사 연구실이다. 지금은 볼 일이 없을 것 같다. 그래? 그럼 말아. 여기는 뭐야? 사원 왼편으로 이어지는 문이 있다. 그래, 알겠습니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어, 여기군. 안녕? 응? 다들 바빠 보이네. 이런 날엔 도둑이 들어와도 모른다구. 도둑이라고요? 무슨 일이니? 들켰다. 숨바꼭질? 하기는 여기서 노는 건 조금 그렇겠는데 무서운 사람한테 혼날걸? 뭐 됐어. 소문의 언니랑도 만났으니까. 응? 뭐지 얘? 시련인 가는 것도 열심히 해. 도둑이라며. 어디가? 도둑 잡아! <laughs> 다나야! 도둑을 잡으라고! 귀여운 애가 아니야! 도둑이라고! 정신을 차려요! <laughs> 못 들었나봐요 얘. 도둑이라 그랬는데 뭐 훔쳐갔냐? 아이 젠장. 못 보잖아. 됐어. 가. 파밍 본능이 또. 땅 밑 대협곡에 평소에 출입이 불허된 옛 사당이 있다고 해요. 새로운 문이, 아, 신목의 거목 묘목을 심고 기도를 바치면 에타니아의 미래가 보인다는가요? 음, 그렇구만. 그걸 하러 가야 되나봐요. 나갈게요. 아, 아, 그래요? 음, 한 바퀴 돈 뒤 아트를 부르도록 하자. 한 바퀴 돈 다음에 아트라 부르면 된대요. 이건 뭐야? 응? 이거 나무인가? 한 바퀴 돈 다음에 아트라를 부르래요. 어, 여기 위에 길이 있어. 여기 있다. 어? 교도사 우르그나타래요.
大樹の巫女様。
아, 이 사람이 아까 그 나한테 대관식 한 애입니까? 응, 대관식 같은 거? 새로운 무녀가 선정된 이상 저는 고문 담당 자리로 물러난 몸이니까요. 그보다 무녀님, 당신은 이제 저희를 이끄는 위치에 계십니다. 저희에게 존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머리는 알고 있지만 식수제는 초대 무녀에게 부과되었다는 시련을 본뜬 것. 무녀는 단신으로 대협곡을 따라 사당으로 가야만 합니다. 의식이라고는 해도 안이한 마음으로 임해서는 안 됩니다. 제대로 임무를 다 하셔야 합니다. 당신은 얘 에타니아를 짊어진 거목의 무녀니까요. 그래서 얘가 마법을 쓸 수 있군요. 음. 자, 수녀와 대화한다? 여긴가? 여기는 뭐야? 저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뭐지? 못하네. 설마 다나님이 뽑히시다니. 저는 틀림없이 올가님이 뽑히실 거라 생각했는데 너 나 욕하냐? 뒤에서? 뒷담화까? 어쭈 그래? 나 자신부터 무녀를 뽑혀서 많이 놀랐는걸. 신화처럼 뭐든지 솔직하게 말해주는 적이 고마운걸.
다른 후보자 여러분은 앞으로 어떻게 되시는 걸까요? 새로운 무녀가 결정된 이상 선택하는 것이 관례지요. 사원에 남아 무녀님을 섬길지 떠나 환속할지 올가님과 사라이님은 이미 결정하신 걸까요? 여러분을 어조선에서 아직 못 물어봤네. 두 사람한테
そろそろいい時間かな。出発しない と。
음, 이제 가면 돼?
オルガちゃんとサライちゃんは見当たらないけど、また会えるよね。
이제 가면 되나봐요. 대관식 어디서 하는데요? 여기입니까? 응? 여기 아닌데? 여기 뭐야? 다 가봐. 내가 왔던 곳이잖아. 여기냐? 저 대관식 어디서 합니까, 여러분? 여긴가? 아니, 잠깐만. 막혔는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긴가 봐요. 이상하다. 맞나? 방으로 돌아와 버렸네. 아주 조금 낯선 방이긴 하지만 어쨌든 조금 쉴까? 야, 뭐 없냐 여기? 이건 뭐야? 무녀를 위한 서기가 서가가 있다. 음, 됐고. 이건 뭐야? 기도의 제단이 마련되어 있다. 얘 방인가 봐요. 자기 방인가 봐. 내가 쓰고 있는 침대네. 역시 누워있을 시간은 없겠지. 갑시다. 잘못 들어왔어요. 음, 잘못 들어왔어요. 내 방에 갔어요. 뭐지? 아, 여기군요? 내 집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닌 줄 알았어. 여기군요. 갑시다. 계단에서 다이브 치면서 앞구르기를 한다고요? 네, 휴식은 취했어요. 대역구로 출발합시다. 출발! 응. 왕좌의 게임이 이런 음악이 있나요? 전형적인 그 일본 알피지 음악 같은데? 전형적인 일본 알피지 음악 아니에요? 응. 오호라. 얘들이 그래픽으로 나올 줄이야. 이야기만 나온 줄 알았어요.
オルガちゃん、サライちゃん、来てくれたの？
기대 그랬다나?
巫女様、僭越ながら本日は我々が植 樹 祭の見届け。
아, 같이 가는군요. 다들 옷이 너무 야한데요. 왜, 왜죠? 너네들이 한국 아이돌이니? 왜 이렇게 야하게 입었어?
どうぞよろしく。
얘가 방금 올가였죠? 얘가 사라이고. 올가가 더 예쁠 줄 알았는데 올가가 더 안 예쁘고 사라이가 더 예쁘네.
二人とも。
사라이가 더 예쁘네요.
恐れながら、巫女様の御身はすでに大いなる始まりの大樹に捧げ、そのように あけすけな物言いは慎み、も本日は王族や臣民たちの目もございます。
좋은데 냅둬요. 너님이 그렇죠 뭐. 알고 있습니다. 올가 너무 딱딱해요, 애가.
あ、はい。巫 女 様には古の習わしにのっとり、ここから大教国の祠を目指していただきます。
아, 얘들이 더 나이가 많구나.
道中大きな危険はないと思いますが、もしお疲れの場合は一度お戻りください。
응, 피 채워주십니까?
私どもがここに待機しております。
예, 알겠습니다.
わかりました。
ありがとう。
음. 그러니까요. 뭔가 약간 둘 다 누나가 아니고 언니지.
祠へ 到着 さ れましたら、植樹の儀を執り行っていただきます。
얘한테는 언니죠.
とにかく、まず は祠を 目指して。
사당을 목표로 안쪽으로 나아가 주십시오.
それでは巫女様、植樹祭開始の宣言を。
식스지 개시! 이러면 돼? <laughs>
ええ。
개시 선언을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다나 기준으로 얘기해야지. 그래도.
我が名はダーナ。
올 목소리 변하는 거 보세요.
大 いなる始まりの大樹を報じる巫女として天命を授かりし者なり。エタニアの常しえなる繁栄を祈念して、今まさにこの地の試練に臨まん。大樹よ、先達の巫女たちよ、我に力を貸し与えたまえ。今ここに植樹祭の開始を宣言する。
목소리 굉장히 익숙한 여잔데? 음. 목소리가 굉장히 익숙한, 어, 성우예요.
巫女様、おつ。
どうぞこのまま奥へお進みください。いよいよ試練の始まりです。
음.
ありがとう。行ってきます。
어린데 되게 당차게 얘기를 잘하는군요. 우리 다나. 이법구에 관하여? 다나는 이법구라는 특별한 아이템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이법구는 시조새의 날개의 효과로 다나는 아 그래서 이 단 점프를 할 수 있다. 그렇구나. 결국 시련이 싸우는 거군요. 뭐 이딴? 뭐 이딴 시련이 다 있죠? 됐고요.
全力で行くよ。
뭐야? 어 뭐야?
そこだよ。
어? 칼을 소환했어요.
まだまだ。
뭐야? 어 뭐야?
風が気持ちいい。頑張ってやり
바람이 좋아 힘내서 끝까지 해내야지 하면서 싸우고 있어. 이거 뭐야?
ね。
이격의 조각? 이건 뭐야? 교계다. 우와 얘 그리고 뭐지?
美味しそうな果実だね。
오이시소 나가지츠다네. 용수의 열매 완전 틀린데요? 지형이? 지형이 완전 틀리거든요? 오. 어, 세다 다나. 다나 되게 세요. 어, 건무 추는 것 같은데? 근데 건무 추는 것 같아요. 약간. 이봐. 이거 봐. 건무 추는 것 같이 하는데요, 얘가? 우와, 대박인데?
어, 뭐야?
谷風が。
뭐야? 갑자기 바람이? 와, 세다. 얘 되게 센데요?
流される。
저기요! 저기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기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나가야겠나 보다. 지그재그로 나가야 되나 봐요. 이거 아닌데?
おいしい。まだまだ。
오이시소나까지즈 먹고 와야지. 움직이기 훨씬 좋다, 얘가. 움직이기 훨씬 좋은데요, 얘가? 어, 아돌은 이미 끝! 아돌 끝났어. 아, 아, 야! 야, 임마! 어디? 누굴 때리는 거야? 어디 갔어? 밑에 갔냐? 가. 가 있어. 잠깐만요. 여기 건너갈 때 바람 불면 곤란할 것 같거든요? 아, 집어넣네. 아, 다시 꺼내는구나, 이렇게. 바람 안 불. 미친. 가려고 하니까 불기 있기 없기. 있기 없기, 임마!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어허허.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됐어, 가. 됐어. 가, 그냥. 이건 뭐야? 됐어. 음, 큰 칼을 어디에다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장착한 것 같아, 뭔가. 장착, 장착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나 그리고 배가 고파요. 싱싱하우제, 농심하우제, 농심은 뭐예요? 그 와중에. 안쪽에 도착한 것 같은데 목적지인 사당일까? 어떻게 따라왔습니까, 너님들? 나 빨리 왔는데. 아, 이게 끝이에요. 식수의 의식을 치르도록 하지요. 벌써? 나 배고파. 나 배고픈데요. 지금 몇 시입니까? 열한 시 다 돼가네요. 점점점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군요.
いよい よですね。ダーナさんにはエタニアの未来の光景が見えるとのことですが。
무슨 일이 벌어지려나? 흠. 다나 이야기가 전반적으로 좋네요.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돌 이야기도 보다는. 오, 애니메이션이 나와요.
픽셀 보소.
ダーナ、ダーナ、大丈夫なのか？
다나.
息が苦しい。
ダーナ、一体どうしたというのだ。
얼굴이 납작해요.
その、どうやら緊張して息が止まっちゃってたみたい。
お前、いや、無事なら良いのだが。
巫女様、無事に終わりましたでしょうか。
이걸 무사하다고 해야 됩니까?
ええ、滞りなくとても美しい海の景色を見ることができました。まあ、素敵ですね。穏やかなる海は平和と繁栄の象徴。
잔잔한 바다가 아니었는데요.
巫女様の代もエタ ニアは安泰でございますね。
저 잔잔하지 않았는데요, 바다는?
ええ。
다나 지금 뭘 본 겁니까? 얘 뭐 잘못 봤는데.
あの光景、一体何だったんだろう。
다나가 거짓말했어요.
どうして。
무녀가 저래도 됩니까? 물음표. 뒤에 나무도 물음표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무녀가 저래도 됩니까? 제삼 부 장다름을 넘어? 장다름? 장다름. 마을 이름이 장다름인가? 장다름. 다름다름 장다름? 어? 다시 이쪽으로 왔네요. 아돌 쪽으로. <laughs> 팔에 이거는 계속 유지되는 거군요. 어떤 영상이든. 꽤 긴 꿈을 꾸었던 것 같다. 아니 방금 그건 꿈이었을까? 마치 아돌이 그녀가 되어 행동한 것 같은 신기한 감각이 남아있다. 아, 아니, 과거로 그냥 이동을 했구나. 그래요. 알겠습니다. 밖에 나가면 뭐 있겠지 뭐. 뭐 진행되겠죠 뭐 밖에 나가면. 안 진행되네? 진행되는구만 역시. 어? 얘 일어났네요.
うふん。
일어났죠?
前方にアドル発見。
전방에 아돌 발견.
それ、全速前進。
뭐죠 얘? 에?
うわっ
피했어 아돌.
と、うーん、この私必殺のタックルを。
태클이었습니까? 안기는 거 아니었어요?
누구더라? 제법이군. 야로잖아이까. 쿠이나 시모지 시노.
うん、でしょでしょ。この分なら迎撃戦デビューもそう遠くないわね。
유격전은 좀 너무하지 않을까?
やば、ドキだ。アドル、またね。
맞다네. 폭주기관차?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 일주일이 지났다고? 음. 쿠이나는 승객이라고는 해도 좀 별난다. 아, 그거 아들, 딸이 아니었군요. 선, 그거 선장에. 항구에서 놀다가 화물과 함께 롬바르디아에 섞여 들어와 버렸다고? 쿠이나가 입고 있는 옷은 설마 훔쳐 입었... 눈치챘냐? 롬바르디아의 선원복 같은데 왜 입고 있는지는 비밀이라나? 그나저나 아돌, 어른들이 계속 풀 죽어 있을 수는 없잖니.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의논할 거니까 락시 아가씨랑 사아들을 데리고 와줘. 직접 집회소에서 기다리고 있으마. 근데 애한테 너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저 독이? 옷차림이? 좀 옷차림 좀 정비하시면 안 돼요? 애한테 너무 정서상 안 좋아. 그 수수께끼지 말해줄 수 있어? 때리지 못해. 정말 짜증. 야. 아, 얘가 역시 의사가 되었군요. 그럴 줄 알았어. 역시 대타가 나타나면 불로원들이 막힌 돌을 빼내는 스토리군요. 알겠습니다. 독일 제안으로 진료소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관련 지식이 있다면 꼭 해달라고. 의학도에 불과하다고 설명은 했는데요. 도무지 거절할 수가 없어서. 앞으로 잘 부탁해. <laughs> 임시, 임시 선임이기도 했고 선장님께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저씨도 무슨 일이 있거든 여기로 와주십시오. 하지만 가능하면 최대한 다치시는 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다치지 말래요. 오지 말라는 거지 너.
こんにちは。
조지합시다. こんにちは.
では私またどうぞ。
よし. 좋아. 응? 이게 어디 갔지? 이 장사하던 데 어디 갔습니까? 몰라리. 장사하던 데 어디 갔지? 어. 아, 저기 있네, 사아드. 아재요! 아재! 낚시합니까? 뭐 낚은 거 있어요? 음. 어, 가봐. 어. 가긴 할 건데, 극적, 극적. 아가씨 왜? 음. 아, 무덤 있는 데 있나봐요. 저 언덕을 올라가겠군요. 이 단 점프 못해? 아, 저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못 떠올립니까? 이 단 점프를 떠올렸다. 이런 거 없어? 아, 아. 이거 너무 근데 없어 보인다. 옷이. 옷이 너무 없어 보이니까, 음, 우리 여행복 입읍시다. 됐어. 이 정도는 돼야지. 가자. 요시. 응, 너 어디 갔다 오냐? 대박 날 거야. 뭔데, 뭔데, 뭔데. 나도 보여줘.
응. 교역소의 신상품이 이름하여 선물 아이템? 심혈을 기울여 엄선한 최고의 선물용 아이템이야. 응? 그래서 싸, 싸게 해줄 테니까 사라고? 알겠어? 너 근데 다나랑 좀 닮았다 애가. 얘 좀 다나랑 닮지 않았습니까 애가? 의외로 착하네. 의외야. 어, 굉장히 의외야. 어, 굉장히 의외로 착한데요. 어, 선물 아이템을 관심 있는 표류자에게 주면 특별한 이벤트를 볼 수 있을지도? 선물을 주거나 퀘스트를 완료하면 표류자의 호감도가 상승한다. 어. 호감도가 오르면 요격전의 서포트 스킬이 강화되고 호감도 최대치가 되면 좋은 일이 생길지도? 뭐 할지도? <laughs> 선물? 어디?
へ い、い らっしゃい。
교환한다로 가야 되나? 특가품! 이게 뭐야? 자신의 목숨마저 내건 도박사의 소지품, 희귀 아이템을 획득하기 쉬워진다. 이런 것도 있어? 어! 빈병을 파네요? 미연신가봐. 우와, 이거 뭐야? 불프로든의 점에 그왈라 니가이 집게발? 뭐 이딴... 아, 이거야. 야, 미친. 겁나 비싸네. 야, 뭐 기운을 나게 해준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뭐... 검초만 만들 수 있니? 하나 사보자.
これはとっておきよ。それじゃ、またね。
아니야, 이거 말고.
ゆっくり見てってね。
고민형 만들어봐.
これはとっておきよ。
어? 안 돼 있니 이거? 참강우는 뭐야? 날개짓이 아니었어? 아, 여기 있구나.
これはとっておきよ。これはとっておきよ。
왜 짜증이 나죠? <laughs> 미연신가 진짜? 아, 이런 거 다 만들 수 있군요. 야, 근데 엄청 많이 필요하다. 너무하지 않냐? 철광석은 너무했다.
それじゃ、またね。へい、いらっしゃい。
잠깐만요. 아, 철광석은 너무했다.
それじゃ、またね。